원천징수 납부 불성실 가산세율 인하랍니다. 원천징수해야 되는데 안 했다 그러면 요 가산세가 적용된다, 그지? 원천징수 해야 되는데 원천징수 해가지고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를 매달 제출해야 되는데 거기서 뭔가가 누락되었다고 그러면 요 가산세가 딱 적용되고 금액은 미달 납부세액의 삼 퍼센트가 일단 딱 붙어버려. 여기서 이제 미달 납부세액의 만분의 삼이 일수마다 따박따박 올라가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한도가 있었다, 그지? 미달 납부세액의 십 퍼센트가 한도였다. 그래서 결과치로 보면 미달 납부세액의 삼 퍼센트부터 십 퍼센트 사이가 요 가산세가 된다라고 했고요. 자, 여기서 개정이 되었습니다. 미달 납부세액의 종전 규정은 만분의 삼이었는데 이제 만, 십만 분의 이십오로 좀 낮추어졌다 이겁니다. 배경을 보면 이렇습니다. 수년간 자, 요, 요 만분의 삼이라는 거는 요 규정뿐만 아니고 납부 불성실 가산세에서도 적용되더라, 그지? 자, 납부 불성실 가산세의 가산세율이 하루당 만분의 삼으로 수년간 규정이 되어 왔었는데 이제 시대가 좀 바뀌었다 이겁니다. 최근에는 어떻습니까? 고리 대부업체한테도 야, 너희들 몇 퍼센트 이상 이자 받지 마라고 지금 딱 압박을 하는 시대가 되었다 이겁니다. 자, 원천징수 납부 불성실 가산세, 그리고 잠시 후 살펴볼 납부 불성실 가산세의 그 가산세 의미는 뭡니까? 연체이자입니다. 야, 세금 내야 될 거 있는 빨리 내야지 왜 늦게 내니? 늦게 냈으니까 연체이자 내라는 개념에서 이런 가산세를 붙이는 건데요. 자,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을 세금 내야 되는데 미납했답니다. 그러면 종전 규정에 따르면 자, 납부 불성실 가산세 잠시 후 살펴볼 건데 요걸로 설명해 볼까? 백만 원 미납하면은 하루에 이자가 얼마 붙습니까? 만분의 삼 붙었었습니다. 백만 원 곱하기 삼 나누기 만 하면은 하루에 삼백 원씩 가산세가 붙고 일 년을 만약 미납했다 그러면 곱하기 삼백육십오 하면 되겠지. 얼마입니까? 일공구 오공공. 엄청 높다 이겁니다. 퍼센티지로 따져보면 십 퍼센트가 넘네.
너무 가혹하다, 그치? 음, 그래서 너무 높지 않느냐라는 지적이 계속 있어 왔고요. 그러한 압박에 의해서 조금 낮추어졌다라고 보아집니다. 이제 하루에 십만 분의 이십오씩 따박따박 연체이자가 붙는데요. 납부불성실 가산세가. 그러면 백만 원 미납했으면 곱하기 이십오 나누기 십만 하면은 하루에 이백오십 원씩 이자가 붙고, 곱하기 삼백육십오 해보면 구일이오공 나옵니다. 구 퍼센트대로 좀 떨어졌다 이겁니다. 십 퍼센트 넘는 건 좀 너무했다. 요 정도로 하자라는 취지에서 세법이 이렇게 개정된 것이다. 됐죠? 그래서 법인세 또는 부가가치세법 실기편 시험에서 납부불성실 가산세가 등장한다, 그지? 그때 개정된 내용으로 딱 적용해야 되겠고, 원천징수 납부불성실 가산세 시험에서 출제되면 어떻게 개정된 요 내용으로 이제 적용해야 되겠습니다.